Dread Neighbor. 당신은 혼자 살아가는 젊은 여성으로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이상할 만큼 저렴한 새 아파트에 입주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당신은 이전에는 느껴본 적 없는 악의를 감지하게 됩니다. 라고 하네요. 나는 이미 오랫동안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웠다. 어둠 속에서 악의로 가득 찬 시선이 느껴진다. 그 시선은 매일 나를 지켜보고 있어. 요즘은 집 안에서도 이상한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다. 뉴스입니다. 최근 수감자 한 명이 탈옥하여 현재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뉴스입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는 문단속을 철저히 하셔 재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아, 오늘따라 TV 신호가 왜 이래? 무슨 소리지? TV 끄고 이쪽에서 무슨 소리가 났는데? 방에서 난 소린가? 뭐야 이거? 아니 인형이 눈이 빨개지는데? 불은 안 켜지고요. 어? 아, 뭐야? 갑자기 왜 거울이 깨졌지? 아, 갑자기 유리가 왜 깨진 거지? 전화가 오네? 유리가 혼자 깨지나? 뭐야 저건? 전화기 어딨지? 거실에 있나? 에? 쓰레기인가? 아니 핸드폰을 왜 여기다가 빠뜨리고? 엥? 어? 핸드폰이 왜 여기 있어? 내가 떨어뜨린 건가? 아 젠장 완전히 고장났네. 볼일 보면서 핸드폰 했나봐. 오늘은 그냥 쉬자. 내일 수리 맡기면 돼. 이제 휴지로 닦을 때 잠깐 무릎 위에 올려놨다가 퐁당하고 떨어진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더럽게 사니? 응? 그러니까 쿨한데? 핸드폰 떨어졌는데 지금까지 모르고 있다는 게 말이 되나? 어? 어, 예? 뭐야? 아니, 야, 이건 그냥 나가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눈으로 봤잖아, 방금. 이걸 확인해? 없어.
환각을 본 건가? 어? 이거 지난주에 잃어버린 집 열쇠 아니야? 여기 있었네? 아니 뭐지? 무슨 소리지? 거기 누구 있어요? 아니 마술인가? 어떻게 나간 거지? 혹시 모르는 집안을 다시 확인하는 게 좋겠어. 네, 어떻게 나간 건데? 마술사야? 탈출 마술 그런 건가요? 이런 이상한 소리들 때문에 정신이 나갈 것 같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병원에도 갔지만 의사는 그냥 일이 너무 많고 불안해서 그렇다고 했다. 휴대폰 고치는 대로 여기서 이사갈 거야. 당장 떠나야지. 쉬는 수밖에. 아니야, 근데 방금 거는 그냥 보였는데 괜찮은 거야? 말이 안 되잖아. 약간 주인공이 강심장이네요. 무슨 소리지? 헐, 나 자는 거 찍는데? 무슨 소리지? 아니, 네가 네 눈으로 봤잖아, 임마. 정전인가? 또 그 이상한 소리야. 이러다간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 물이 떨어지는 소리 아니야? 라이터? 방을 살펴보자. 비가 오네. 아무도 없네? 누가 있으면 안 되긴 해. 뭐야?
어? 뭐지? 인형이 왜? 어? 욕조가 왜 이렇게 더럽지? 캐리어 아니야? 헐, 여기 안에 시체 있나 보다. 맞지? 문은 잠겨있어. 설마 냉장고 안에? 아무것도 없네? 뭐 먹고 사냐 얘는? 배달 음식만 시켜 먹나? 돈이 많나봐 주인공이. 이사도 뭐 내일 바로 핸드폰 고치면 바로 간다고 하고 배달 음식만 먹고. 다 찾아본 것 같은데? 또 남은 데가 있나? 아무것도 못 찾았어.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머리가 너무 아파. 돌아가서 다시 좀 자야겠다. 예민하네. 화났네. 자자. 잘 수가 없어. 어? 뭐지? 아, 예? 아무도 없네? 내가 잘못 본 걸까? 아니야, 귀신 아니야 이거? 사람이 아니라? 말이 안 되는데? 냉장고 이렇게 열어두고 자는 거야? 너 전기세 폭탄 맞아 임마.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렇지. 약간 좀 둔하네 주인공이. 냉장고 문도 그냥 열어두고. 어? 서 있는데 저기? 이제 보이는구나. 뭐야 저거? 헐. 도끼로 나 내려치려고 하는데? 꿈인가? 어? 꿈이 아니야. 아, 뭐지? 꿈인가? 왜 갑자기 길거리로?
여기가 내가 사는 동네인 건가? 와, 진짜 개더럽다. 어? 어? 저기요. 당신 누구신데요? 예? 왜 자꾸 저 따라다니냐고요. 기분 나쁘게. 뭐냐고. 어제 무서운 꿈을 꿨어. 꿈이 맞았네요. 정말 생생한 악몽이었어. 하지만 핸드폰은 오늘도 아직 고쳐지지 않았어. 야, 하나 사자. 너 돈 많잖아. 하나 새로 사. 아, 내 집 좋은데? 응? 뭔 소리야? 누가 오는데? 어? 발소리 들리는데? 어! 왜 저래? 개소름 끼치네? 아니, 뭐야? 왜 그러는데? 가까이 가볼까요? 아, 못 가네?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짜증나게. 응? 아, 어우, 쉣. 아, 하지마. 왜 이렇게 느려, 엘리베이터가. 연타해. 그만 눌러라. 그만 누르라고 했다, 내가. 어? 그만해, 진짜. 아, <laughs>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그만해. 누가 이기나 해볼까? 응? 장난하냐? 심심해? 왜 그래? 야, 심심하냐고. 아! 뭐야, 이것도 꿈이야? 뭐야. 그 인형 소린데, 이거?
아, 얘? 아, 들고 있는 거구나. 아니, 언제 올라왔냐 얘는 또? 어? 왜 이렇게 빠른데? 헐, 우리 집 아니야? 깽판을 쳐놨네? 여기 있다. 빨리 아래층에 내려가서 경찰에 신고해야 해. 도망가! 헐? 문이 닫혔는데요? 아, 여기구나. 더 갔구나 내가. 아! 헐. 뚝배기 깨졌네. 아니, 그니까 미리 신고 좀 하지. 그냥 나 여기 살아요 하고 그냥 대놓고 알려줬는데. 헐, 잡혔다. 하지 마세요. 뭐야, 시체인가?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날 죽이진 않았네 아직. 몸이 너무 떨려. 무서워. 여기서 나가야 돼. 그 캐리어 안에 있던 시체가 이건가 봐. 아니, 캐리어가 개 많네. 나도 여기 갇히는 건가? 탈출. 막혀있어. 어, 열렸네? 허술하구만. 이 개자식. 설마 사람이냐 이거? 아니겠죠? 잠긴 것 같아. 여기 뭐 무기가 있나? 어, 쉣.
그럼 어디로 나가야 될까? 열쇠 있으세요 혹시? 열쇠 갖고 있는 거 있으세요? 없나? 망치? 나갈 곳이 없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 됐다. 열어. 어우, 그냥 혐. 아니, 이게 내 발소리인지 다른 사람 발소리인지 모르겠네. 밀어. 힘을 내. 살아 돌아가야지. 잠겨있어. 여긴 어딜까? 여기도 잠겨있네? 이런 제기라루. 하지 마세요. 열쇠가 어디 있나? 다 안 열리는데? 여기도 안 열리고. 계세요? 어허. 뭘까? 여기 온 의미가 없는데 그러면? 여기서 뭔 소리가 들리네요? 예상했어. 열쇠 있으세요 혹시? 아, 이분이 갖고 계셨구나. 제가 가져갈게요. 잘 쓰겠습니다.
아! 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오는 건가? 아니네. 여기 오는 건가 봐. 여긴 또 뭐가 있을까? 아, 이걸로 문 따고 나가면 되나? 근데 이거 밀면 되는 거 아님? 아니고. 이걸로 또 뭘 해야 되나 봐요? 아, 이걸로 아까 그거 여는 건가 보다. 상자. 그죠? 이거 상자 열고 이 안에 또 열쇠가 있나 봐. 그치. 근데 나가면 이제 뚝배기 맞고 거기서 끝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숨으라고? 아, 잠깐만, 어디 숨어? 어? 여기? 들어왔나봐. 열쇠 왜 찾은 거지? 문 열어줬는데? 어, 저 사이코 자식. 어? 왜 일로 올까? 눈 마주쳤나요? 왜 그래? 아, 아니지? 저 사이코라서 일부러 알고 있는데 놀아주는 걸 수도 있어. 약간의 희망 심어준 다음. 내가 사라진 걸 알았다. 더 절망적이게 하려고 일부러 나 갖고 노는 걸 수도 있어. 야, 근데 이걸 모른다고? 그냥 책상 밑에 숨은 건데? 걸렸나?
그냥 나간다고 이걸? 허술하구만. 보기보다 허술해. 아, 근데 밖에서 대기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가는 거 맞냐 이거? 방금 나갔는데 쟤? 와, 몇 개야? 어? 캐리어가 도대체 몇 개야? 얼마나 죽인 거야? 헐? 헐? 잠깐만? 잠시만? 왜 그래? 아, 근데 진짜 못생겼다 쟤. 아, 여기도 아파트였네? 같은 아파트였잖아. 이웃이었네요? 아, 또 잡혔어. 안녕 친구야, 나 다시 왔어. 아, 체험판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데모라서 다시 잡히는 엔딩이었나봐요. 정식 버전에는 탈출을 하겠죠? 고양이 뭐지? 귀엽네. 뭐야? 어? 야, 여기다 싸면 어떡해 임마. 아, 싼 게 아니었네? 뭘까? 정식 버전의 주인공은 저 사람인가? 위에서 이제 물이 새가지고 어 뭐지? 하고 위층에 갔다가 보면 안 될 걸 봐버린 그런 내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퀄리티가 좋아서 정식 버전이 기대가 되네요. 정식 버전 나오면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